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포항스틸러스와 제주유나이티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항은 지난 라운드에서 전북의 화력에 고전하며 패했습니다. 고영준의 골이 나오긴 했지만 승점을 따내진 못했고 그래도 사 위권과 승점차가 있기에 아직은 아챔 출전이 가장 유력한 팀입니다. 최근 경기를 모두 원정에서 치르면서도 승점 유지를 잘했는데 이제는 태풍 영향이 있던 스틸야드 보수가 끝났기에 홈에서 경기를 치를 수 있습니다. 제주는 홈에서 강원에 패하며 리그 육 위까지 추락했습니다. 내심 정규리그 우승도 바랬던 이번 시즌이었는데 이제는 아챔 출전도 어려워졌죠. 때문에 남은 네 경기에서 승점을 추가하며 반등을 노리려 합니다. 주민규가 지난 라운드에서 골을 가동했고 제르소와 조성준 등 팀의 에이스를 지원할 선수들도 충분합니다. 제주는 지난 포항전 맞대결에서 대승을 거뒀었지만 최근 경기력 저하가 있기에 그런 경기 내용을 기대하긴 어렵습니다. 리그 최고의 중앙 미드필더인 신진호를 앞세워 경기의 주도권을 잡을 수 있고 임상협과 정재희, 완델손이 측면을 휘저을 포항이 경기를 잘 풀어갈 것입니다. 모처럼 홈에서 열리는 경기기에 팬들의 성원도 등에 업을 수 있습니다. 포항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울산현대와 전북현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울산은 주중 열린 에프에이컵 준결승에서 홈의 이점을 살리지 못하며 패하고 탈락했습니다. 원두재의 선제골이 나왔지만 바로우에게 원더골을 내줬고 연장으로 가서 결승골을 내줬죠. 또 그 경기에서 퇴장당한 레오나르도가 이 경기에 빠지는 악재까지 생겼습니다. 그래도 리그에서는 연장전이 없기에 무승부만 기록해도 성공적입니다. 정승현과 김태환, 김영권 등 주전 수비진을 필두로 무리하지 않는 안정적인 운영을 할 것이죠. 전북은 연장 후반 터진 조규성의 골로 주중 경기에서 울산을 꺾었습니다. 원정에서 고전이 예상됐는데 바로우가 폭발적인 개인 능력으로 골을 넣었고 조규성과 송민규 등 국대 선수들이 좋은 경기를 했죠. 이 경기를 앞두고 충분히 분위기를 끌어올렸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문선민과 김진규, 김보경 등 주중에 휴식을 취했거나 짧게 뛴 선수들의 출전도 기대할 만합니다. 울산이 홈에 이점이 있고 주중 경기에서 나름 로테이션을 돌렸지만 준우승 징크스는 이 경기에도 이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강원에프씨와 인천유나이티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은 최근 네 경기에서 삼 승을 거두며 이제는 아챔 출전권을 노리고 있습니다. 전북과 울산 중에서 컵대회 우승팀이 나오면 사 위도 아챔으로 갈 수 있기에 남은 일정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지난 라운드에서는 제주를 원정에서 잡았는데 김대원과 양현준, 이정협의 선발 쓰리톱이 갈수록 위력적인 합을 보이고 있고 발샤와 갈레고의 후반 지원도 좋습니다. 부상에서 돌아온 고무열도 조커 역할을 노리고 있죠. 인천은 최근 네 경기 연속 승리를 따내지 못했습니다. 그로 인해 오 위인 강원에 승점 일 점 차로 쫓기는 상황이 됐고 홍시후와 송시우, 김보섭과 박창환 등을 공격진에 기용 중인데 최근 세 경기 연속 득점이 없었습니다. 무고사의 이적과 에르난데스의 부상으로 잘 버텨왔는데 확실한 마무리가 안 되는 모습이죠. 순위 경쟁 중인 강원 상대로 인천이 수비를 강화하고 버티기에 나서겠지만 물오른 강원의 화력을 감당하지 못할 것입니다. 특히 인천은 윙백으로 나서는 강윤구가 징계로 이 경기에 빠지는데 양현준과 김대원의 돌파를 막아내기 어려워 보입니다. 강원의 승리를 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